네, 안녕하세요. 쌤입니다. 자, 오늘은 이천백십오 강입니다. 자, 이십이 년 사월 고삼 전국연합 어, 미적분 어, 문제풀이 이십삼 번부터 이십칠 번이 자, 들어있는 풀이 강의입니다. 자, 바로 한번 시작을 해볼게요. 자, 에프엑스가요. 잘 안 보이네요. 한번 쓰겠습니다. 자, 에프엑스가요. 자, x 플러스 a 이의 x. 자, 이렇게 돼 있는데 f prime 이가 팔, 이의 제곱이래요. 그러면 이 아저씨 미분부터 한번 때려주면 되죠. 자, 미분 한번 때리면 어떻게 돼요? 자, 지금 십 곱하기 십으로 돼 있으니까 앞에 거 미분. 자, 일이죠. 그 다음에 이의 x 더하기 앞에 거 내비 두고, 자, 뒤에 거 미분하면 이렇게 되겠네. 그럼 이 아저씨 어떻게 돼요? 이의 x 일 더하기 x 더하기 a 이렇게 될 거 아니야. 됐어요? 자, 그래 놓고서 여기다가 이, 이를 집어넣을 거예요. 그럼 이 아저씨는 f prime 이는, 아이고, 숫자 이네. 숫자 이. 그러면 이의 제곱 삼 풀 a가, 자, 뭐가 나왔대요? 자, 팔, 이의 제곱이래지. 그러면 내가 이렇게 쓰면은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러면 요 아저씨랑 요 아저씨랑 어때야 돼? 같아야 되니까 자, a 값은 오가 되겠죠. 자, 그 다음 갑니다. 시컨트 세타입니다. 시컨트라고 하는 게 뭐예요? 코사인 세타죠. 코사인 세타분의 일이 삼분의 루트 십이고요. 그럼 코사인 세타는 루트 십분의 삼이 되잖아. 자, 삼각비 중에 하나 알았어요. 그러면은 자, 코사인 됐으니까 여기 루트 십분의 삼이죠. 그럼 여기는 일이 될 거 아니야. 그럼 어떻게 됩니까? 사인 세타는 루트 십분의 일 이렇게 되는 거 아니니? 그러면 사인 제곱 세타는 십분의 일로 처리를 해주면 되겠네요. 답이 일 번 되겠습니다. 됐어요. 자, 그 다음 갑니다. 자, 이십오 번입니다. 이십오 번. 자, 우리 이십육 번에 또 이쁜 문제 하나가 보이기 시작하네요. 자, 시작해보겠습니다. 자, 이십오 번 보시면요. 어, 형태와 꼴에 관련된 문제인데요. 자, 우리 limit. 자, 어, x가 영으로 갈 때 x분의 ln 일 플러스 x가 얼마죠? 일이잖아. 근데 내가 여기다가 a, b를 이렇게 깔면 어떻게 돼요? a, b로 계산이 돼서 나오죠. 그러면 이 아저씨 이십오 번 보시면 이렇게 적혀 있어요. limit x가 영 풀일 때, 자, x분의 ln 이엑스 제곱 플러스 삼 엑스 빼기 ln 삼 엑스 이렇게 적혀 있네요.
그럼 이 아저씨는 자, 일단 여기부터 정리부터 해야 되겠다. 자, 분자 정리하면 어떻게 돼요? 자, ln 자, 로그끼리 뺄셈이니까 진수끼리 나눗셈으로 연결하죠. 그러면 어떻게 돼요? 이엑스제곱 삼 엑스 그 친구를 삼 엑스로 나누게 되죠. 그럼 이 아저씨 얼마예요? 일이고 이 아저씨는 삼분의 이 엑스 이렇게 되겠지. 지금 이 아저씨 ln 일 플러스 삼분의 이 엑스에 자, 분모에 누가 있어요? x가 있죠. 그러니까 limit x가 영으로 가네. 그럼 여기 일 보이고 삼분의 이 보이니까 극한값은 삼분의 이가 돼주겠죠. 자, 그래서 답 삼 번입니다. 자, 이십육 번 가보겠습니다. 우리 무한 등비수열의 어, 극한 모양이죠. 뭐 예를 들어 선생님이 limit x가 자, 무한, 어, n이 무한대로 달릴 때, 자, x의 n승 더하기 일, x의 n 플러스 일 빼기 일, 뭐 이런 식으로 줬다. 그럼 이 아저씨 같은 경우는 자, 구간을 자, x가 일보다 크거나 같을 때, x가 일일 때, x가 마이너스 일일 때, x가 마이너스 일과 일 사이일 때 이렇게 나눠서 했었죠. 무한 등비 수열의 극한. 매번 우리 시험 범위에 어, 시험에 들어가면 항상 기출 후보가 되는 자, 그런 문제인데요. 자, 에프엑스가 limit n이 무한대로 달릴 때 <clears throat> 조금 장난을 친 문제예요. 이분의 x의 이엔승 더하기 일. 자, 삼 곱하기 지금 여기 잘 보면 이엔 플러스 일 이렇게 됐어요. 그러면은 이분의 x의 일 승 나간다고 치면 이분의 x 이렇게 되겠지. 그러면 이분의 x에 여기 뭐가 됩니까? 이엔승 되고 빼기 일일 거 아니야. 그럼 결론은 지금 여기 공비 부분이 이분의 x 오빠가 풀마 일일 때 문제가 생기는 거니까 x는 어, 풀마 이일 때 어, 단절 불연속의 후보예요. 실제로 이 아저씨 그려보면 우리 기본적으로 얘네들 그려보면은 마이너스 일과 일에서 끊어져 있을 확률이 높고요. 문제에서 뭐라 그랬냐면 이 아저씨에 대하여 함수에다 k를 넣는데 k가 나오는 그 모든 실수 k 값의 합을 구하래요. 아, 이거는 잘 해놓고 요거를 해석 못하는 경우가 있는데 일단 선생님이 자, 요 아저씨를 먼저 분리를 한번 해볼게요. 그럼 일단 자, 요렇게 x의 범위가 나오면 마이너스 이와 이면 요 범위, 그 다음 마이너스 일 대 이일 때 마이너스 이와 이 사이로 나눠서 하셔야죠. 됐어요? 그러면은 첫 번째 절대값 x가 이보다 크거나 같을 때 이게 첫 번째겠죠. 됐어요? 자, 그러면은 이 아저씨 어떻게 돼요? 어, 절대값 x가 이보다 크거나 마이너스 이보다 작을 때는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이분의 x의 이엔승이 어떻게 됩니까? 예를 들어서 삼 집어넣으면 발산하게 되죠. 그러면 이 아저씨가 무한대분의 무한대꼴이 되니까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자, 이분의 x의 이엔승 더하기 일. 자, 이분의 x의 이엔승 빼기 일. 그 앞에 이분의 삼 엑스가 있었어요. 그러면 이 아저씨가 <coughs> 이 아저씨가 무한대로 간다는 얘기는 무한대분의 무한대꼴이니까 최고차항의 계수비로 답이 나오겠죠. 이 아저씨 이분의 삼 엑스입니다. 그러면 이 범위에서 에프엑스는 뭐가 된다는 얘기야? 이분의 삼 엑스 이렇게 되겠죠. 자, 일단 함수 다 빼놓고 해석을 한번 해볼게요. 두 번째는요. 자, 이번에는 x가 이일 때예요. 그 말은 우리가 처음에 찾아놓은 요 아저씨 x자리에다 다 이를 넣겠다 이런 얘기예요. n이 무한대로 갈 때. 자, 여기다 이 넣어볼게요. 이분의 이의 이엔승이 어떻게 돼? 일이고 그 뒤에 일이 있고요. 자, 여기다 이 넣으면 삼이 되고요. 자, 이 아저씨는 어떻게 됩니까? 요 아저씨 여기다 이 넣으면 일이잖아. 빼기 일 이렇게 되겠지. 됐어요? 자, 그러면 이 아저씨가 이일 때, 자, 요 아저씨 이분의 요 아저씨 어떻게 됩니까? 삼에서 뭐 뺍니까? 어, 일을 빼니까 어, 일이 되겠죠, 이 아저씨. 됐어요? 자, 그 다음 세 번째. x가 마이너스 이일 때입니다. 마찬가지로 여기다 집어넣을 거예요. 자, 우리가 마이너스 일의 n승은 진동하지만 지금 내가 여기다 이 아저씨 이분의 x의 이엔승에다가 마이너스 이를 넣으면 마이너스 일의 이엔승이지. 마이너스 일의 n승은 진동하지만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마이너스 일의 이엔승은 어, 일로 수렴하게 되는 모양이잖아. 됐어요? 그러면 결론은 x에다가는 마이 넣고 그 다음에 이 모양은 일로 읽어라 이런 얘기가 되니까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여기다 적용하면 얘는 뭐가 돼? 일 더하기 일. 자, 여기는 빼기 일, 얘는 일로 인식을 할 거고요. 그 앞에 여기다가 뭐 넣어요? 마이너스 일을 넣죠. 그러면 어떻게 돼? 마삼이 되겠죠. 마삼 곱하기. 그럼 이분의 마사니까 마이너스 이가 되겠네. 됐어요? 그러면 이 말은 뭐냐면 x가 이일 때 일이란 얘기잖아. 얘는 x가 마이너스 이일 때 마이너스 이란 얘기죠. 자, 네 번째 가보겠습니다. 이번에는 x가 자, 마이너스 이와 이 사이입니다. 그럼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자, 에, 어, 이분의 x의 이엔승이 어디로 가버려요? 자, 이 범위에 있는 애를 x를 여기다 넣으면 영으로 수렴하잖아. 됐어요? 그럼 이 아저씨 어떻게 됩니까? 이 모양들이 영으로 간다는 얘기지. 됐어요? 그러면 여기 영, 얘도 영, 영 곱하기 이거니까 영이잖아. 그럼 결론은 뭐 나오겠어? 자, 일분의 마일이니까 여기서는 뭐가 된다는 얘기야? 마이너스 일이 된다는 얘기죠. 자, 그래 놓고 이 아저씨를 보면, 자, 이 범위에서 이 함수를 따르는데, 자, 내가 k를 넣었는데 k가 나오는 값이야. 자, 들어간 게 그대로 나올 수 있, 있나요? 요 앞에다 뭐를 곱하는데?
내가 일을 넣어도 이분의 삼, 이를 넣어도 여기 지금 범위 이거니까 일 넣으면 이분의 삼, 영 넣으면 영이 나오긴 하죠. 근데 여기 지금 뭐 실수 k 값이니까. 근데 이 범위에 영이 없잖아. <laughs> 그죠? 그러면은 이 아저씨 범위에서는 된다, 안 된다? 이거를 만족하는 놈이 없다, 이런 얘기야. 그러면 이일 때와 마이너스 이일 때를 보면 이 넣었더니만 무조건 일이 나오고, 그럼 얘도 안 되네. 마이너스 넣었더니만 어? 다시 자기 자신이 나오잖아. 그러면 이때 만족하는 k 값은 일단 마이너스 이 하나 되네. 마이너스 이. 됐어요? 그 다음에 이 범위에서 자, 요렇게 되래. 자, 지금 k, x가 마이너스 이와 이 사이입니다. 그런데 에프엑스가 뭐가 되래? 마이너스 일이 되래. 그럼 여기다 뭐 넣었을 때? 마이너스 일 넣었을 때 마이너스 일이 나온다. 이 범위의 x값은 무조건 마이너스 일이 나온다, 이런 뜻이야, 이게. 그러면은 어, k 넣었을 때 k가 나오게끔 만드니까 요 안에 있는 숫자인 마이너스 일이 들어갔을 때 마이너스 일이 나오는 경우가 있겠죠. 자, 그럼 k 값이 누구 하나 더 돼요? 마이너스 일이 되겠네. 됐어요? 그러면 k 값들의 합이니까 어, 총 합은 마삼이 되겠죠. 됐습니까? 그래서 답이 몇 번? 사 번 되겠습니다. 됐죠? 자, 이십칠 번 가볼게요. 자, 이십칠 번 보면은 우리, 어, 아주 깜찍한, 어, 강제결합 문제가 나와 있는데, 자, 자연수 n에 대하여 자, y는 x제곱 마이너스 이엔엑스 빼기 이엔. 자, 이 아저씨와 이 아저씨가 만난대요. 자, 그러면은 누구예요? y는 x 플러스 일은 y랑 만나는 두 점을 피큐라 피엔큐엔이라고 하자. 그러면은 일단 이 아저씨가 만났으니까 강제결합 할 거고요. 자, 논리로 따지면은 이 차 함수고요. 직선이 이렇게 지나갔을 때 이 교점이 피엔 큐엔이야. 됐어요? 자, 그러면은 피엔, 자, 큐엔 좌표인데, 자, 내가 이 아저씨의 두 교점을 만약에 에이엔, 어, 뭐, 알파 n, 베타 n으로 놨다고 치자. 이 교점을. 그럼 이 아저씨의 x좌표는 알파 n, 이 아저씨의 x좌표는 베타 n이잖아. 그래놓고 문제에서 뭐라 그랬냐면 이 아저씨를 대각선으로 하는 뭐래요? 어, 정사각형. 이 아저씨를 대각선으로 하는, 뭐 그림이 선생님 좀 그렇지만 이 아저씨가 정사각형 이렇게 나오나 봐. 됐어요? 그러면 잘 보시면 이 그림 상황에서 정사각형의 한 변의 길이는 요 놈이 되는 거 아니야? 그럼 넓이를 에이엔이라 그랬으니까, 자, 에이엔이라고 하는 건 넓이고 정사각형의 한 변, 자, 길이는 어떻게 됩니까? 자, 베타 n에서 알파 n을 빼주면 되죠. 베타 n에서 알파 n을 빼주면 되지. 그거에 절대값을 붙이면 돼요. 이 아저씨는 알파 n 빼기 베타 n이랑 똑같고요. 그러면은 문제에서 요구하는 에이엔은 뭡니까? 이거를 한 변으로 하는 정사각형의 넓이니까 알파 n 빼기 베타 n의 전체 제곱이 되겠네. 내가 필요한 건 이거야. 됐습니까? 자, 그럼 따지고 보면은 알파 n과 베타 n이라고 하는 것은 이 강제결합한 놈의 답이잖아. 그러면은 x제곱, 친구야 넘어와. 그러면 어떻게 해? 마이너스 이엔. 자, 마이너스로 넘어왔으니까 묶으면 요렇게 묶이겠죠. 그 다음 마이너스 이엔 마이너스 일은 영 이렇게 되는 거 아니야? 그러면은 이거의 두 교점이 x좌표가 알파 n 베타 n이면 이거의 두 근도 알파 n 베타 n이잖아. 여기서 알파 n 빼기 베타 n이야. 그럼 난 여기서 알파 n 더하기 베타 n과 알파 n 베타 n을 빼주면 돼주겠죠. 됐어요? 자, 그러면 두 근의 합은 이엔 플러스 일. 두 근의 곱은 a분의 c니까 마이너스 이엔 마이너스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이 친구는 어떻게 됩니까? 이 친구는 자, 알파 n 베타 n의 전체 제곱은 알파 n 플러스 베타 n의 전체 제곱에서 마이너스 사 알파 n 베타 n 해주시면 되겠네. 그럼 이 친구 여기다 넣어주시고 이 친구 여기다 넣어주시면 되잖아. 됐습니까? 됐어요? 자, 그래서 이 아저씨 계산해서 정리해 주시면 자, 이엔 플러스 일, 이엔 플러스 오가 나옵니다. 그 아저씨를 에이엔이라고 한다는데 문제에선 시그마 n은 일서부터 무한대로 갈 때 에이엔분의 일을 구하래요. 에이엔분의 일. 그럼 이 아저씨는 뭐야? 시그마 n은 일서부터 무한대로 갈 때 이엔 플러스 일, 이엔 플러스 오분의 일 이렇게 되는 거 아니니? 자, 이 차식 분의 상수의 무한급수가 만났어요. 그러면은 부분분수 분해부터 하면 이거에서 이거 빼면 얼마예요? 사분의 일에 자, 작은 것분의 일 빼기 큰 것분의 일 이렇게 되는 거 아니야? 지금 일반항 변형한 거야. 자, 그럼 에스엔 구하겠습니다. 우리 무한급수에 구하는 방법은 일반항 변형하고 에스엔 구하고 거기다 limit 붙이는 거잖아. 그럼 내가 여기다 에스엔을 쓸게요. 자, 이게 일반항이야. 자, 일 때려 넣겠습니다. 자, 사분의 일은 계수로 붙어 있고요. 일 넣으면 삼분의 일. 자, 여기다 일 넣으면 칠분의 일. 자, 그 다음 두 번째 항 구합니다. 여기다 이, 이 넣을 거야. 알았어? 근데 사분의 일이 같이 있으니까 묶어 놓은 상태에서 자, 이 넣으면 어떻게 됩니까? 오분의 일. 자, 그 다음에 빼기 이 넣으면 구분의 일이지. 자, 그 다음에 삼 넣으면 어떻게 돼요? 삼 넣으면 여기서 이제 칠분의 일이 하나 등장하네. 됐어요? 자, 이렇게 등장할 거야. 그러면 여기 봐봐. 요렇게 요렇게 없어지지?
그러면은 얘 건들 놈이 없는 거야. 그리고 지금 뒤에 계속 이제 얘보다 큰 거 나오니까 오분의 일도 건들 놈이 없을 거야. 실제로는 맨 마지막에는 이엔 플러스 오분의 일 이렇게 나올 거고 빼기. 됐어요? 자, 잘 보면은 앞에 두 개 나오면 뒤에 마이너스 두 개가 남을 수밖에 없는데, 아니 나 결론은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에스엔 구할 거니까 뭐 이거 굳이 뭐 이걸 찾을 필요가 뭐가 있어. 됐어요? 그러면 여신 나는 뭐 하면 돼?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사분의 일에 삼분의 일에 오분의 일. 자, 실제로 얘네들 얘네들 limit 붙이면 얘네들은 다 어디로 가는 애들이야? 영으로 수렴하는 애들이잖아. 그럼 결론은 남는 숫자들만 계산을 해주면 되겠죠. 됐어요? 자, 통분해서 더하시고 곱하기 해주시면 십오분의 이가 나와주게 됩니다. 됐어요? 자, 뭐 전형적인 수능 스타일 문제입니다. 됐어요? 자, 문제 잘 만들었고요. 자, 이 문제 꼭 좀 기억하세요. 언제고 만나볼 수 있는 그런 스타일 문제입니다. 자, 이십팔 번부터는 이천백십육 강에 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십팔, 이십구, 삼십 번 풀이 꼭 좀 문제를 풀고 한번 들어보세요. 휴쌤, 휴쌤입니다.